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괴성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농지 이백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재는 농사를 짓지 않아 가지고 잡초랑 이제 일부는 이제 모래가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바로 이제 용소계곡 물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솥불산에서 내려오는 방향이고, 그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광암리로 넘어가는 쪽에서 내려오는 물이 요 앞쪽에서 바로 합수머리가 지고요. 여기는 이제 솥불산 줄기에서 내려오는 곳, 그러니까 물이 세 군데에서 여기가 이제 합쳐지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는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 용소계곡 이제 트레킹 하시는 분들 이제 내리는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 올라가시면 이제 세이지우드라고 이제 유명한 골프장이 되어 있고, 이 아래쪽으로는 다 전체가 용소계곡이 되겠습니다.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 차로 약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고요. 서울에서는 한 시간 초반 중반으로 이렇게 멀지가 않고요. 용도로는 이제 집 한 채 짓고 이제 물가 옆에서 이제 전원생활하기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이제 전기 전화 다 들어와 있고, 안쪽으로도 보면 이제 집들이 몇 채가 있어가지고 외롭거나 무섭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옆에 물가도 좋고 옆에 또 하천부지도 넓게 좀 일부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집터로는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이제 물이 흐르고 있고요. 잠시만요. 요런 식으로 이제 바로 옆으로 맑은 물가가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좋고요. 뭐 여름에는 이제 물놀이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다슬기 잡고 이렇게 물가에서 이제 놀기 좋아하시는 분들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 부분은 이렇게 이제 하천부지 일부 이용하고 포장도로에서 이제 바로 들어가는 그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건너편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매 토지 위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전원주택들하고 펜션 이렇게 이제 산자락 밑으로 주택들이 있어가지고 뭐 아주 외롭거나 무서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는 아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길 건너편 큰 길에서 이렇게 바라본 상황이고요. 건너편에 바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용소계곡 그 상류 주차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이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 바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본 매매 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